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8월 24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7시 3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는데 요즘 영상이 좀 길어져가지고 제가 오늘은 최대한 좀 짧게 다뤄보도록 할 예정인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보도록 합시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제 최근에 좀 가파르게 상승한 만큼 이제 이 구간에서 조금 횡보를 길게 갈지 아니면은 또 이렇게 횡보 몇 번 하다가 단숨에 뚫어버릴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확실히 최근에 좀 이제 이 저점 구간에서 한 달 만에 72%가 올랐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정도 상승이면은 진짜 많이 오른 거고, 심지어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2배, 3배, 4, 5배 오른 코인도 굉장히 많죠, 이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진짜 단기간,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남짓에 대한 기간에 엄청 큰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단기 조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확실히 좀 계속해서 주의를 해야 될 필요성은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확실히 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 덜 한데 최근에 알트코인들 상승폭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 좀 과매수 구간이 좀 들어온 코인들이 많이 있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해서 실제로도 그렇고요. 보시면은 좀 많이, 그러니까 비트가 지금 한 70% 좀 오른 거면 많이 오른 거긴 하죠. 근데 이제 어쨌든 도미넌스적인 부분에서 사실상 크게 비트가 엄청 막 올랐다가 빠지면서 이렇게 수혈을 하는 것이 아닌, 그냥 진짜 알트코인들이 약간 무지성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좀 알트코인으로 많이 상승분을 가져오신 분들께서는 꼭 수익 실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부탁까지 할 것도 없죠. 어쨌든 본인의 선택과 본인의 그 판단과 결과 그런 몫들이니까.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52,000을 뚫기가 확실히 좀 어려울 수 있다. 당장은 조금 어려울 수 있고, 이제 만약 52,000 뚫는다 라고 하더라도 또 53,000에서 60만까지 구간이 좀 굉장히 거셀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확실하게 밑에 지지 구간 같은 경우는 42,000달러가 굉장히 강한 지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만약에 여기서 지금 조정이 온다 라고 했을 때 내가 만약에 좀 추매를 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한 42,000에서 조금 위에 그쪽 라인에 1차 매수 구간을 잡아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이제 거미줄 매수 형태로 지금 시장 분위기로 봐서는 진짜 막 완전히 무너져 내릴 만한 그런 하락장이 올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조금 조정이 온다면 과감하게 매수를 하셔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는 비트 한정이에요. 비트 한정. 만약에 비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비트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락장이 오더라도 이거 생각보다 조금 더 하락이 더 오고, 아 이거 좀 지표가 좀 무너졌어. 그러면은 이제 비트 같은 경우는 방어력이 세니까 하락에 대해서 이제 방어가 세죠. 그래서 손절 라인 잡고 대응을 하면 되는데, 좀 더 먹겠다고 알트코인을 괜히 건드렸다가 진짜 이거 확 물리면은 그건 이제 손도 못 쓰니까요. 그래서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시점은 제가 어제 정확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타이밍이 있어요. 비트랑 이더가 전일을 하고 나서 이제 그때 딱 사도 늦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대한 리스크를 좀 줄이면서 매매하는 방식을 선택하시려면은 비트는 확실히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얘기가 길었는데 일단 스토플로 모델 이상 없고 확실히 이제 좀 이 파란색 선으로 좀 와주면 좋겠죠. 파란색 선이 지금 기준으로는 사실 10만 달러긴 해요. 근데 이제 올 수 있을지, 오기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굉장히 험난할 수도 있고 생각보다 쉽게 뭐야 하면서 올라올 수도 있긴 한데, 이 모델이 깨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러니까 이 모델에서, 그러니까 이 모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투자하신 분들은. 근데 이 모델에서 지금 당장 중요한 거는 물론 이제 10만을 오는 게 중요하지만, 만약에 진짜 10만이 왔다 라고 한다면 이제 그때 진짜 중요한 게 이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모델대로 흘러왔어, 10만이 왔어. 그러면은 그때는 여러분이 뭐 하셔야 되냐면 이 하락에 대비하셔야 돼요. 이 사이클의 하락, 이 사이클 하락은 굉장히 길고 험난하고 깊었기 때문에 분명히 또 이 사이클대로 간다라고 하면 이 사이클은 어떻게 보면 확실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어떤 믿음과 그런 매매가 반영이 될 테니까 그 하락에 대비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이 앞으로의 1, 2년, 3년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으나 이 모델 굉장히 지금 시점에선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건 보시면은 그냥 간단하게만 해석을 하자면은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 200일 봤을 때 이제 15만 달러에서 22만 5천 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분석입니다. 굉장히 좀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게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바이낸스와 이제 후오비의 이제 tribe 토큰이 상장이 됐죠. 이거 같은 경우 예전에 페이 프로토콜이라고 있었는데, 이제 페이 프로토콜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인데, 페이 프로토콜이 이제 1달러를 지향하는 스테이블 코인인데, 이거를 좀 supporting 가능할 수 있게 해주는 토큰이 이제 tribe 토큰이죠. 그래서 요 예전에 저희도 투자를 했었는데, 이제 투자 방식이라든지 이런 게 확실히 좀 이제 개미 투자자들한테 좋진 않아서 조금 손절 혹은 약손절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일드길드 같은 경우는 또 후오비에 상장을 하고요. 지금 어디 크림 파이낸스인가? 그쪽에도 이제 상장 투표를 계속 하고 있다고 하니까 확실히 지금 좀 보시면은 이제 최근에 또 바이낸스에서 왁스라든지 이런 토큰을 또 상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전히 이제 DeFi 쪽 섹션이 핫하긴 하지만 지금 좀 더 핫한 쪽은 이제 NFT 쪽, 왁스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후오비에서 이제 상장했던 프로젝트들이라든지 바이낸스 프로젝트들이라든지 코인베이스 상장 프로젝트들을 보시면은 좀 최근 추세, 동향 어떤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최근에 좀 NFT 쪽 섹션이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좋고요. 진짜 또 기억나는 게 저번 해, 그러니까 작년 여름이죠. 작년 여름, 20년 여름에 DeFi summer였어요. 진짜 DeFi라는 섹션이 갑자기 딱 혜성처럼 등장하더니 처음엔 다들 이게 뭐야, 뭐 이게 뭐 사기 같은 다단계 구조 아니야? 막 이러다가 진짜 이득 많이 보신 분들도 있고 뭐 날리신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그렇게 딱 새로운 섹션이 우리한테 들어왔을 때 그걸 경계하는 것보다 확실히 조금 더 분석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좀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그렇게 수익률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보면. 그래서 그런 것들 최대한 활용하시고 계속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크립토벌브의 이제 데일리 보고서인데요. 요거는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그냥 이제 구글 번역하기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뭐 정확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그런 보고서니까. 그리고 이제 코인빗 계좌 입금 정지. 사실 코인빗은 사실 뭐 예정된 수순이었죠. 사실상 거의 도박판, 사설 도박판 이렇게 하면은 뭐 저기 신고당하나? <laughs> 사실 거의 사설 도박판 수준의 그런 거래소였다고 말해도 뭐 사실 할 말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좀 당연하게 예정된 수순이었고, 이제 여론도에서 좀 최대한 피해보지 않으시려면은 뭐 업비트, 빗썸 쓰시던가 아니면 진짜 그냥 바이낸스 쓰시던가, 해외 거래소 FTX도 좋고 여러 가지 거래소 있기 때문에 처음이 어렵지 나중에는 진짜 훨씬 더 편해요. 코인도 훨씬 많고 좋은 기회들도 훨씬 많으니까. 그래서 한국 거래소만 고집하지 마시고, 나중에 또 우리 김프 차익 거래를 먹어야 되니까 그때 또 가서 보시면 좋겠죠. 여러분 우리의 계획이 다들 아시죠? 우리 계획 이제 뭐 연말에 만약에 진짜 1억이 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계획이 뭐냐면, 1억 분명히 만약에 이게 비트가 1억 가는 도중에 지금까지의 경험과 지금까지의 어떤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이 dominance, 지금 dominance가 한 43% 정도 되거든요. 비트코인 dominance 43%인데 이 dominance 가지고는 그러니까 alt가 굉장히 무겁다는 거죠. 이 dominance 가지고는 지금 비트가 로켓 쏘기에는 alt가 너무 무거운 시점이에요, 사실. 그래서 지금 alt가 과매수 구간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그래서 한번 조정을 받고 8월, 9월에 한번 조정을 받고 이제 그때 비트가 로켓을 쏘고 나서 뭐 이더 따라오고 메이저 alt 따라오고 진짜 불장. 그러니까 올 초, 그러니까 작년 10월에서 올 초까지 딱 그 구간이 오버랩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가장 베스트라고 한다면요. 혹은 이제 뭐 진짜 이번은 다르다 관점에서 현재 dominance 유지하면서 비트 상승을 한다 하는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만큼 돈이 훨씬 더 많이 이 시장에 들어와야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할지는 저도 뭐 잘 모르겠지만, 그게 만약에 가능하다면 가능하더라도 이제 비트의 이제 비중 그리고 alt의 비중은 확실하게 좀 유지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그리고 분명히 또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약간 냄비근성이 있잖아요. 냄비근성에 이것도 적용이 되는 건지 맞나? 이 표현이? 하여튼 막 끓기 시작하면은 막 왔다가 식기 시작하면은 막 빠져나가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진짜 지금까지 어떤 암호화폐 투자 그런 기간으로 봤을 때 김프는 항상 비트코인이 엄청 오를 때 끼더라고요. 비트코인이 막 이미 막 하루 자고 내려면 막 20, 30%씩 올라갈 때 그때 끼더라고요. 근데 그때가 정확하게 17년 10월부터 9월 이후부터였어요. 17년 9월 이후부터. 그리고 김프가 엄청 끼기 시작한 때가요. 그리고 작년 이제 11월 이후죠. 12월부터 해가지고 그때부터 김프가 끼기 시작했는데 딱 보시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타이밍이 한 발짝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잘 이용하셔서 딱 이제 김프가 끼기 시작한다. 주변에만 봐도 막 다 암호화폐 갑자기 또 난리 난다 라고 하시면은 김프 그때 넘겨주고 이제 나올 각 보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 다 에이다 같은 경우도 지금 좀 많이 올라서 보시면 알트코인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조금 걱정은 됩니다. 왜냐면 비트코인 도미넌스 너무 낮아서 걱정되는데 어쨌든 익절 라인이실 테니까 다들 손절 라인이신 분들 전혀 없겠죠, 지금 단계에서. 때문에 꼭 익절해주시고 수익 지키시고, 진짜 이건 기억하시면 좋아요. 내가 지금 당장 못 먹더라도 지키기만 하면은 기회는 또 옵니다. 무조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딱 기억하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비도 많이 오고 하니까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저는 또 내일 여러가지 뉴스 있으면은 가져와서 방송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